안녕하세요. 경북 다문화 가족 시낭송 콘테스트에 참가하게 된 샤클라라 가족입니다. 오늘 낭송하게 될 시들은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이어주는 가족의 힘에 대한 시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웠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웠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Who Has Seen the Wind by Christina Rossetti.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I nor you. But when the leaves hang trembling, the wind is passing through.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you nor I, but when the trees bow down their heads, the wind is passing by.